가요대전이었죠. 짐작이 가시나요? 이 사람이 <laughs> 이게 라이브로 진행되는 방송이었잖아요. 그 라이브가 이제 생방송으로, 그러니까 사전 녹화 없이 생방송으로 진행되는 이제 무대여서 온 라이브로 진행됩니다 이렇게 하셨는데, 이제 정말 라이브 사고를 냈지요. <laughs> 그 커버 무대 할 때 정말 보란 듯이 무너졌어요. 이게 원래 보컬 수업을 받을 때는 아니면 연습을 할 때는 포포포 <clears throat> 네, 됐습니다. 보란 듯이 무너졌어. 바닥을 뚫고 저 지하까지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. 근데 마이크가 달려있으니까 포포를 안 하고 이제 들어갔어. 보란 듯이 이렇게 된 거야. 네, 제가 너무 걱정됐던 건 뭐냐면 제가 음이탈이 살짝 난 것보다 이제 뒤에 파트인 친구들이 멘탈이 나갈까봐. 이게 갑자기 누가 앞에서 실수를 해버리면 갑자기 막 안무를 까먹고 약간 이런 상황이 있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. 그게 좀 미안했었어요. 다행히 제가 보란 듯이에서 살짝 무너졌지만 무너졌어부터는 다시 마음을 잡고 멋있게 표정을 하고 이렇게 그랬답니다. 그랬어요. 그리고 본무대 할 때는 그 탱크 데뷔 트레일러 찍을 때 기분을 다시 한번 느꼈던 것 같아요. 댄서 언니들이랑 같이 제가 자석처럼 언니들을 끌어당기는 재밌었어요. 연습할 때도 재밌었고 아마 마지막 남은 엠비씨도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.